여러분들은 버스 요금통이 곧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걸 아시나요? 사라질 수도 있는 것, 이미 사라진 것. 저는 그 흔적을 쫓고 기록하기 위해서 버스 모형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류왕별의 종이공방 류왕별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기 스튜디오를 빌려서 여기 자리에 나오게 된 이유는 제가 이거를 왜 만들었는지, 또 뭐가 어려웠는지, 또 이 노선에 대한 스토리 같은 거를 좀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었어요. 여러 가지 질문 사항들도 많이 받았고, 이걸 왜 만들었냐, 종이는 <laughs> 뭘 쓰냐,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거를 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선 이거를 왜 만들었냐, 굳이 왜 143번을 만드셨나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왜 하필 143번이냐면은 우리나라의 수도는 서울이잖아요. 그런 서울에 승객 탑승량 1위, 서울에서 하루에 가장 많은 승객들이 타고 다니는 버스가 143번이라고 해요. 143번이 왜 그렇게 사람이 많이 타냐를 봤더니 143번의 노선 자체가 강북과 강남을 이어주는 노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할 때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이 많이 타는 시내버스인 거죠. 그거 외에도 되게 많은 대학교들이 143번 노선에 걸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 시대라서 좀 덜 하긴 하지만은 코로나 시대 이전에는 143번 노선이 서울의 유명한 관광지들을 거쳐가는 노선이었다고 해요. 통학 수요도 있고 출퇴근 수요도 굉장히 많고 또 관광버스의 역할까지 하는 그런 버스였다고 해요. 그래서 143번이 노선의 선형이나 여러 가지 상황 자체가 서울에서 제일 많은 사람들이 타는 승객 탑승량 1위의 시내버스였다고 합니다. 이 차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해요. 143번은 굉장히 긴 노선이고 또 다양한 버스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왜 하필 딱 이 버스였냐라고 하면은 이거는 저상 버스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문이 열리고 내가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자리에 앉는 그런 버스인데 그런 일반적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버스죠. 근데 서울시가 요즘 저상버스 관련 정책을 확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 차량을 출고할 때 가능하면 저상버스로 출고하라는 정책을 펼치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이런 버스들이 좀 흔하게 볼 수가 있는데 한 몇 년만 지나도 이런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버스는 좀 보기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흔히 볼 수 있었던 광경이 아, 곧 머지않아 사라지겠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또 굳이 딱 이거를 집어서 아, 이걸 만들어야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이번 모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서울에서 조만간 현금으로 승차를 할 수 없다는 걸 혹시 아시나요? 사실 저희도 많은 분들이 교통카드를 찍어서 타시잖아요. 근데 이제 돈으로도 현금을 넣어가지고도 버스를 탈 수가 있죠. 그래서 요금통이 있는데 지금도 시범으로 현금 없는 버스가 운행이 되고 있어요. 일부 노선에서 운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아마 요금통을 관리를 하고 요금통에 들어간 현금을 정산하는 과정을 간소화할 수 있다 보니까 아마 머지않아서 이런 현금 없는 버스가 확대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량에는 아직 현금통이 있고 요금표 이런 것도 남아 있어요. 그것까지 만들었는데 아마 이런 현금으로 버스를 탈 수 있는 시대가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역시 좀 기록에 남기고 싶어서 이번에는 특히 요금통도 좀 실제와 같이 더 잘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그 격벽이 있어요. 운전자를 보호하는 운전자의 벽, 운전자 그 운전석에 있는 벽인데 이게 2005년부터 의무화가 됐습니다. 의무화가 됐는데 모형을 만들 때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다 도면을 만들고 그거를 인쇄소에서 출력을 해서 그걸 잘라서 만드는데, 제가 격벽은 실수로 그거 출력하는 걸 까먹은 거예요. 근데 격벽 부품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그거 하나 뽑겠다고 인쇄소를 다시 갔다 오는 것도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종이를 어떻게 잘라가지고 맞춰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오히려 굳이 이거를 도면으로 뽑아서 인쇄를 해서 만들 필요가 없었겠구나 싶을 정도로 괜찮게 나와서 앞으로 이렇게 해볼까? 오히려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이런 비화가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제가 그래서 계산을 여기 제가 컴퓨터에 써놨는데 계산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도면이 필요하잖아요. 도면 만드는데 한 한 달 걸렸거든요. 그래서 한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100시간, 100시간 정도 드는 것 같고, 이거를 이제 도면을 출력을 하고 그거를 자르고 붙여서 완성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그거도 계산을 해봤는데 350에서 400시간 걸린 것 같아요. 3개월 동안 만들었고, 저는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퇴근하고 들어와서 한 두세 시간, 주말에는 자는 시간 빼고 한 7, 8에서 많으면 10시간 정도 모형 작업을 했어요. 그렇게 한 3개월이 걸려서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한 350에서 400시간 나오더라고요. 하나 만드는데 대충 대충 계산을 해보면은 한 500시간 걸린 거죠. 그래서 하나 만드는 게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실제 버스를 타러 나가서 거기서 실제 버스를 거기 붙여있는 광고물, 요금통, 기둥의 모양 이런 걸 다 촬영을 해온 다음에 그걸 이제 디지털 프로그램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하나하나 다시 구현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지루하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사실 가끔은 제가 엄청 고생해서 만들었는데 정말 엄청 조그만 한 1cm도 안 되는 크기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이렇게 만들어야 하나 싶은 생각이 사실 저도 들기도 해요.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지루하지만 저의 방식으로 현재를 기록한다는 사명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명감에 이렇게 모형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코로나, 지금의 시내버스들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써주세요, 여러 가지 이런 광고물들이 부착이 돼 있죠. 한 5년만 지나도 제가 지금 이렇게 기록한 것들이 역사적인 사료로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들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 하나를 만드는 과정이 쉽지가 않죠. 다 힘들거든요. 다 힘든데 제일 힘들었던 거 하나만 뽑아보라면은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천장이 열고 닫히게 하는 거. 천장을 왜 열고 닫히게 하냐면은 이게 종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어쩔 수 없이 안에서 떨어지는 부분들이 생겨요. 의자나 이런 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천장을 완전 붙여버리면은 안에서 뭐가 떨어졌을 때 그걸 다시 붙이고, 그러니까 유지보수하고 관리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천장을 열리는 식으로 만드는데 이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뺐습니다만은, 사실 천장은 두 번 만들었어요. 한 번 만들었는데 너무 별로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다 뜯어버리고 새로 도면 뽑아가지고 천장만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천장 이야기를 하는 김에 이번 모형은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떨어졌네? 아무튼 <clears throat> 이번 모형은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천장 안에 LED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런 방식은 처음 시도를 해봤는데 실제 차들도 여기 천장에 LED가 있거든요. 근데 그동안은 제가 천장에 LED를 안 붙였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버리면은 이거 어디 하나 잘못해가지고 쇼트 나면은 못 고쳐요. 그냥 천장 다 뜯고 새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런 방식으로 안 만들었는데 좀 깔끔하게 하고 싶은 것도 있고 더 실제 차랑 똑같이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생겨가지고 그냥 한번 이번엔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모형을 만들면서 그 기둥에 되게 많은 공을 들였어요. 그동안은 기둥을 어떻게 만드냐면은 일단 기둥도 다 종이고요. 이제 실제 차량의 기둥이랑 가장 유사한 색의 용지를 사와서 그걸 잘라서 만드는데, 곡선이 있는 거는 커팅기로 자르고 그냥 직선인 기둥은 그냥 제가 손으로 칼로 잘라서 만들어요. 그동안은 실제 차량보다 기둥을 좀 두껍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이게 종이라서 실제 차랑 똑같이 만드니까 너무 얇아져가지고 기둥을 만들다가 막 터지는 거예요. 이번에는 그냥 좀 힘들더라도 실제 차랑 가능한 똑같게 만들어보자 해서 정말 얇게 실제 차의 두께와 비슷하게 기둥을 만들었습니다. 실제 차를 보면은 기둥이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애당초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을 정도잖아요. 그래서 그 얇은 기둥을 실제로 만들려고 정말 좀 많은 노력을 했고요. 기둥을 실제 차랑 비슷하게 얇게 만드니까 시내버스에는 기둥이 굉장히 많잖아요. 손잡이도 많이 달려있고. 그걸 다 똑같이 만드니까, 비슷하게 만드니까 더 실제 차량이랑 비슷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고생했지만 결과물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음번에도 아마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또 많이 들었던 질문이 뭐가 있을까? 그래요. 종이. 종이로 <laughs> 만든 거 맞습니다. 종이로 만든 거 맞고요. 근데 이제 종이를 한 종류만 쓰는 건 아니죠. 여러 가지 종이를 쓰고 있고, 그래서 이런 벽 쪽 이렇게 강화가 필요한 부분은 두꺼운 용지를 쓰고, 아니면은 얇은 종이 여러 장을 붙여서 쓰기도 하고, 그때그때 상황을 봐가면서 아, 여기에는 어느 정도를 쓰는 게 맞겠구나, 여기엔 이걸 써야겠구나, 아니면 종이를 겹쳐서 써야겠구나, 좀 그렇게 좀 상황에 맞춰서 대처를 하는 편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 종이는 맞고요. 이 모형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랑 이거 타이어 빼고는 다 종이에요. 타이어는 이제 RC카 기성품 모형이고, 그래서 다 종이 맞습니다. 안 믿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다 종이입니다. 제가 물을 끼얹어 볼 수도 없고, 근데 사실 물을 확 끼얹으면은 못 버티겠지만 분무기로 뿌리는 것 정도는 버티긴 해요. 이게 코팅된 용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143번 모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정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모형 창작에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상으로 류한별의 종이공방 류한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